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미국발 경기 침체에 대해 전문가들은 과도한 해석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민주당에서 경제통으로 꼽히는 안도걸 의원은 본지와의 통화에서 증시가 일시적으로 과잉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실업률이 미국 증시에 가장 큰 타격을 줬는데 전달 대비 소폭 올랐을 뿐 안정적인 수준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양준혁 가톨릭대 경제학과 교수도 느리지만 안정화를 찾는 과정이라면서 이전에 있던 거품은 빠지고 정상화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럼에도 안심할 수 없는 건 이란과 이스라엘의 갈등이 격화됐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충돌 당시에도 세계 유가가 들썩이면서 경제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국 대선과 인플레이션 장기화 등 악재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시그널이 충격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유지웅입니다.